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밤중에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서 잠을 설치신 분 계신가요? 저도 환자분들께서 이 문제로 얼마나 힘들어 하시는지 30년 가까이 지켜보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새벽 2시나 3시쯤 갑자기 종아리가 뒤틀리면서 찢어지는 듯한 통증의 소리를 지르며 일어나신 경험 한두 번쯤은 있으시죠? 특히 60대 이후로 접어들면서 이런 증상이 더 자주 나타나는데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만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들을 알고 계시면 쥐가 났을 때 단 5초에서 30초 사이에 그 고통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물리치료 현장에서 실제로 효과를 본 방법들만 엄선해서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30년 동안 어르신들의 건강을 함께 지켜온 물리치료사 김동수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첫째, 누워 계신 상태에서도 혼자 할 수 있는 즉각 대처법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둘째, 쥐가 단순한 근육경련이 아니라 위험한 신호일 수 있는 경우를 정확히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밤에 쥐가 나는 것을 미리 막을 수 있는 취침 전 습관 3가지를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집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근육 이완에 도움되는 특별한 차 레시피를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간 임상 현장에서 만난 환자분들 중에는 이 문제로 정말 많이 고생하신 분들이 계십니다. 한 68살 박 선생님은 일주일에 서너 번씩 새벽에 다리쥐로 깨어나셔서 수면 부족에 시달리셨습니다. 낮에는 피곤하고 밤에는 또 쥐가 날까봐 불안해서 제대로 주무시지도 못하셨죠. 이런 악순환이 몇 달간 계속되자 우울한 기분까지 드셨다고 하셨습니다. 또 다른 70대 초반 최 선생님은 화장실 가시려고 일어나는데 다리에 쥐가 나서 바닥에 주저앉으신 적도 있으셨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으셨지만 그 이후로 밤에 화장실 가는 것조차 두려워지셨다고 합니다. 이런 이야기들 들으면 가슴이 아픕니다. 단순히 아프고 불편한 것을 넘어서 일상생활 자체가 위축되고 삶의 질이 떨어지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병원에 가면 그냥 물 많이 드시고 스트레칭 하세요 라는 말만 듣고 돌아오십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니지만 막상 새벽에 쥐가 났을 때는 아무 소용이 없죠. 지금 당장 이 통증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게 급한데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바로 그 순간에 쓸 수 있는 실전 대처법입니다. 본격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꼭 말씀드려야 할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다리쥐는 근육 피로나 혈액순환 문제로 생기는 일시적인 증상이지만 가끔은 심각한 건강 문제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2023년 5월에 만났던 48살 정 선생님 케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정 선생님은 평소 건강하신 편이었는데 한 달 정도 전부터 자주 종아리에 쥐가 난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운동을 많이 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는데 어느 날 아침 일어나 보니 왼쪽 종아리가 유난히 뻐근하고 약간 부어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에는 오른쪽 다리도 같은 증상이 나타났고 이틀 후 갑자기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하다며 응급실에 가셨습니다.
검사 결과 다리 정맥에 혈전이 생긴 심부정맥 혈전증이었고 그 혈전의 일부가 폐로 이동한 상태였습니다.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치료를 받으셨지만 만약 그냥 넘어갔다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경우는 드물지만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꼭 알고 계셔야 할 위험 신호들이 있습니다. 첫째, 한쪽 다리만 계속 붓고 열이 나는 느낌이 든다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둘째, 쥐가 풀린 후에도 몇 시간 또는 다음 날까지 통증이 지속된다면 단순한 쥐가 아닐 수 있습니다. 셋째, 다리 피부색이 창백해지거나 반대로 붉거나 푸르스름하게 변한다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넷째, 다리 감각이 무뎌지거나 저린 증상이 동반된다면 신경 문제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쥐와 함께 숨이 차거나 가슴 통증이 생긴다면 즉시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여섯째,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은 만성질환이 있으시거나 장시간 앉아 계시는 생활을 하신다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곱째, 최근에 다리를 다치셨거나 수술을 받으신 경우에도 단순 쥐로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증상들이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는 물리치료사이기 때문에 질병을 진단하거나 치료할 수는 없지만 오랜 임상 경험을 통해 이런 위험 신호들을 많이 봐왔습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생명이 가장 중요하니까 이 부분만큼은 절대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의심스러우면 꼭 전문의 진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만 대부분의 경우는 다행히 이런 심각한 상황은 아닙니다. 단순히 근육이 피로하거나 전해질 불균형 혹은 혈액순환이 일시적으로 안 좋아져서 생기는 증상입니다. 특히 60대 이상이 되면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고 혈액순환도 젊었을 때만큼 원활하지 않아서 쥐가 더 자주 날 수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약을 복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특히 고혈압 약 중 일부는 우리 몸의 전해질 균형을 변화시켜서 쥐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콜레스테롤 약이나 골다공증 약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약을 드시기 시작한 이후로 쥐가 자주 난다면 담당 의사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약을 조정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에는 밤에 이불을 얇게 덮고 주무시다가 다리가 차가워져서 쥐가 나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특히 여름철에 에어컨을 틀고 주무실 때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또 낮에 오래 서 계시거나 걸으신 날 밤에 쥐가 나는 분들도 계십니다. 장을 보러 시장에 다녀오신 날이나 손주들과 놀이터에 다녀온 날 밤에 특히 그렇습니다. 물 섭취가 부족한 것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갈증을 덜 느끼게 되어서 자연스럽게 물을 적게 드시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체내 수분이 부족해지고 전해질 균형이 깨져서 근육 경련이 생기기 쉽습니다. 하지만 밤에 화장실 가는 것이 불편하셔서 일부러 물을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 부분은 나중에 균형을 맞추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그네슘이나 칼륨, 칼슘 같은 미네랄이 부족해도 쥐가 잘 납니다. 이런 영양소들은 근육이 수축하고 이완하는 데 꼭 필요한데 식사량이 줄어들거나 편식을 하시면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채소나 과일을 잘 안 드시는 분들은 칼륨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쥐가 났을 때 바로 쓸 수 있는 실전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은 모두 제가 직접 환자분들께 알려드리고 효과를 확인한 것들입니다. 특히 첫 번째로 알려드릴 방법은 정말 신기하게도 얼굴 부위를 자극해서 다리쥐를 푸는 방법인데, 많은 분들이 처음 들으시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반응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 해보시면 효과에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방법은 물리치료 분야에서도 주목받고 있는 신경반사 원리를 이용한 것입니다. 우리 몸의 신경계는 참 신기하게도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한 부위를 자극하면 멀리 떨어진 다른 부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윗입술 중앙 부분을 강하게 꼬집는 방법입니다. 네, 맞습니다. 다리가 아닌 얼굴을 만지는 것입니다. 이상하게 들리시죠? 저도 처음 이 방법을 접했을 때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환자분들께 시도해 본 결과 놀라울 정도로 효과가 좋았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양손의 엄지와 검지를 사용합니다. 윗입술과 코 사이 정확히 중앙 부분을 찾으세요. 인중이라고 부르는 그 홈이 있는 부분 바로 양옆입니다. 그곳을 엄지와 검지로 꽉 잡고 최대한 강하게 꼬집어줍니다. 약하게 하면 소용이 없습니다. 아플 정도로 세게 해야 합니다. 5초 동안 꽉 잡고 있다가 2초 정도 쉬었다가 다시 5초 동안 꼬집습니다. 이걸 3번에서 5번 정도 반복하면 대부분 쥐가 풀리기 시작합니다. 이때 다리 쪽은 힘을 완전히 빼고 편안하게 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리에 힘을 주면 오히려 근육이 더 수축해서 쥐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왜 이 방법이 효과가 있는 걸까요? 얼굴, 특히 입술 주변은 우리 몸에서 신경이 가장 밀집된 부위 중 하나입니다. 여기에 강한 자극을 주면 뇌로 강력한 신호가 전달되고 뇌는 이 신호에 반응해서 다리 근육으로 보내던 경련 신호를 일시적으로 차단하게 됩니다. 마치 비상정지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또한 통증 자극은 우리 몸의 통증 조절 시스템을 활성화시킵니다. 새로운 통증 신호가 기존의 통증 신호를 덮어버리는 효과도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경락의 연결로 설명하는데 얼굴과 다리가 특정 경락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한쪽을 자극하면 다른 쪽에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제가 만난 65살 이 선생님은 이 방법을 듣고 처음에는 코웃음을 치셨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새벽 3시쯤 양쪽 종아리에 동시에 쥐가 나는 바람에 하도 아파서 그냥 해보셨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정말 효과가 있더라는 겁니다. 지금은 침대 옆 벽에 윗입술 꼬집기 5초씩 3번이라고 메모를 붙여놓고 계십니다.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은 어떤 자세에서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워있는 상태에서도 앉아 있어도 심지어 서 있어도 가능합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도 손만 움직일 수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도움 없이 혼자서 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혹시 해보시고 효과가 있으셨다면 꼭 댓글로 경험담을 남겨주세요. 처음엔 안 믿었는데 정말 효과 있었다거나 몇 번 만에 풀렸다는 이런 구체적인 후기가 같은 고민을 가진 다른 어르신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밤잠을 되찾아주는 소중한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바닥에 앉을 수 있는 상태라면 매우 효과적인 다리 엇갈려 앉기입니다. 우선 무릎을 꿇고 앉는 자세를 취합니다. 무릎은 바닥에 붙인 상태에서 발목 부분만 서로 교차시킵니다. 오른쪽 발목을 왼쪽으로, 왼쪽 발목을 오른쪽으로 가게 해서 X자 모양을 만듭니다. 이 자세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발 위에 내려놓고 30초 정도 유지합니다. 이렇게 하면 종아리 근육이 자연스럽게 늘어나면서 동시에 적절한 압박이 가해집니다. 이 압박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 경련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 무릎을 꿇기가 어려우시다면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됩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두 발을 바닥에 딛고 발목만 교차시킵니다. 그 상태에서 발끝으로 바닥을 지그시 누르면서 종아리에 힘을 주었다가 빼기를 반복합니다. 이것도 비슷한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특정 혈자리를 지압하는 것입니다. 물리치료를 하면서 한의학의 경혈 이론도 많이 공부했는데 실제로 임상에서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쥐가 났을 때 가장 효과적인 혈자리 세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승산혈입니다. 종아리 뒤쪽 한가운데쯤 근육이 가장 볼록하게 나온 부분입니다. 까치발을 들면 종아리 근육이 볼록 튀어나오는데 그 가장 높은 부분이 승산혈입니다. 여기를 엄지손가락으로 강하게 5초 동안 눌러줍니다. 한 번 하고 2초 쉬었다가 다시 5초 누르기를 3번 반복합니다. 두 번째는 양릉천입니다. 무릎 바깥쪽을 만져보면 뼈가 약간 튀어나온 부분이 있습니다. 그 바로 아래 움푹 들어간 곳이 양릉천입니다. 여기를 역시 엄지손가락으로 강하게 5초씩 3번 눌러줍니다. 이 혈자리는 다리 전체의 기혈순환을 돕는 중요한 자리입니다. 세 번째는 위중혈입니다. 무릎 뒤쪽 오금 한가운데 있는 혈자리입니다. 이곳은 혈액순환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어서 쥐가 났을 때뿐만 아니라 다리가 무겁고 피곤할 때도 효과적입니다. 역시 엄지손가락으로 5초씩 3번 지압합니다. 이 혈자리들을 누를 때 주의할 점은 반드시 강하게 눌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살짝만 누르면 효과가 없습니다. 약간 아플 정도로 힘을 주어서 눌러야 합니다. 그래야 신경 자극이 제대로 전달되어 근육 경련을 풀 수 있습니다. 만약 손가락으로 누르기 힘드시다면 지압봉이나 둥근 막대 같은 도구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요즘은 마사지 볼이나 지압봉을 쉽게 구할 수 있으니 하나 준비해 두시면 편리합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은 특히 이런 도구가 있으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번째 방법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스트레칭입니다. 쥐가 난 부위에 따라 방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종아리 뒤쪽에 쥐가 났다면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무릎은 최대한 펴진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벽에 손을 대고 서서 쥐가 난 쪽 다리를 뒤로 뻗는 방법도 좋습니다. 만약 종아리 앞쪽이나 정강이 부분에 쥐가 났다면 반대로 발등을 아래로 쭉 펴주어야 합니다. 의자에 앉아서 발등을 바닥에 대고 지그시 눌러주면 됩니다. 허벅지에 쥐가 났다면 무릎을 구부려서 발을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거나 반대로 다리를 앞으로 쭉 펴서 허벅지 뒤쪽을 늘려주어야 합니다. 발바닥에 쥐가 났다면 손으로 발가락을 위로 젖혀주면서 발바닥을 펴줍니다. 이때 너무 급하게 하면 오히려 근육이나 인대를 다칠 수 있으니 천천히 부드럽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증이 심하면 먼저 다른 방법으로 조금 풀어준 다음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섯 번째로 온찜질이나 마사지도 도움이 됩니다. 쥐가 풀린 직후에는 따뜻한 수건이나 핫팩으로 해당 부위를 데워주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회복이 빨라집니다. 다만 쥐가 난 직후 바로 온찜질을 하는 것보다는 먼저 스트레칭이나 지압으로 쥐를 풀고 난 다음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사지는 부드럽게 쓸어내리듯이 합니다. 종아리라면 무릎 쪽에서 발목 쪽으로 쓸어내리면서 근육을 풀어줍니다. 너무 세게 주무르면 오히려 근육이 손상될 수 있으니 적당한 힘으로 부드럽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나이가 드시면 근육과 피부가 약해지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5가지 응급처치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윗입술 꼬집기, 다리 엇갈려 앉기, 혈자리 지압 스트레칭, 그리고 온찜질과 마사지입니다. 이 중에서 가장 먼저 시도해 볼 만한 것은 윗입술 꼬집기입니다. 누워있는 상태에서도 할 수 있고 가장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윗입술 꼬집기로 효과를 못 보셨다면 일어나서 다리 엇갈려 앉기나 스트레칭을 시도해 보세요. 그래도 안 되면 혈자리 지압을 해보시고요. 보통은 이 방법들 중 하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조합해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앞으로 어르신들께 유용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종 모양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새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쥐가 났을 때 바로 쓸 수 있는 응급처치 방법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쥐가 애초에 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것이겠죠. 지금부터는 밤에 쥐가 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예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쥐 나는 빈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취침 전 습관 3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3가지만 꾸준히 하셔도 밤에 쥐 나는 횟수가 확실히 줄어듭니다.
첫 번째 습관은 잠들기 30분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것입니다. 대야나 족욕기에 따뜻한 물을 받아서 10분 정도 발을 담그세요. 물 온도는 40도에서 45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손을 넣었을 때 따뜻하다고 느껴지지만 뜨겁지 않은 정도입니다. 이렇게 하면 발과 다리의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근육이 이완됩니다. 긴장되어 있던 근육이 풀리면서 쥐가 날 확률이 크게 줄어듭니다. 물에 소금을 한 숟가락 넣거나 라벤더 같은 아로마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리면 더 좋습니다. 릴렉스 효과도 있어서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족욕을 하면서 발바닥과 종아리를 가볍게 주무르면 금상첨화입니다. 발가락을 하나하나 돌려주고 발바닥을 엄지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종아리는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듯이 마사지합니다. 이렇게 하면 림프순환도 좋아져서 다리 부기도 빠집니다. 족욕이 끝나면 발을 잘 닦고 보습크림을 발라주세요. 나이가 들면 피부가 건조해지는데 발 피부가 너무 건조하면 갈라지고 아플 수 있습니다. 보습크림을 바르면서 한 번 더 가볍게 마사지해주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 습관은 잠잘 때 발을 약간 높이는 것입니다. 베개나 쿠션을 발 밑에 받쳐서 발이 심장보다 약간 높은 위치에 오도록 합니다. 10cm 정도만 높여도 충분합니다. 너무 높이면 오히려 불편해서 잠을 설칠 수 있으니 적당한 높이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다리에 고여있던 혈액이 심장 쪽으로 더 잘 돌아갑니다. 중력의 도움을 받는 것이죠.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근육의 산소와 영양분이 잘 공급되어 쥐가 날 확률이 줄어듭니다. 또 다리 부기도 빠지고 다리가 무겁고 피곤한 느낌도 덜합니다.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낮잠 잘 때나 낮에 누워서 쉬실 때 먼저 시도해 보세요. 익숙해지면 밤에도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환자분들 중에는 한번 해보고 너무 편해서 이제는 베개 없이는 못 주무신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잠자리 환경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다리가 차가워지면 혈관이 수축하고 혈액순환이 나빠져서 쥐가 잘 납니다. 특히 겨울철이나 에어컨을 틀고 주무시는 여름밤에 조심해야 합니다. 이불을 충분히 덮고 특히 다리 부분이 잘 덮이도록 신경 써주세요. 양말을 신고 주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만 양말이 너무 꽉 조이면 오히려 혈액순환을 방해할 수 있으니 느슨한 양말을 선택하세요. 면 소재의 편안한 양말이 좋습니다. 전기장판이나 전기요를 사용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온도는 너무 높지 않게 적당하게 설정하세요. 너무 뜨거우면 탈수가 될 수 있고 오히려 숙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30도에서 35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방 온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춥거나 너무 더우면 숙면을 취하기 어렵습니다. 18도에서 22도 정도가 적당한 수면 온도입니다. 여름철에는 에어컨을 틀더라도 바람이 직접 몸에 닿지 않도록 하고 타이머를 설정해서 새벽에는 꺼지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제가 특별히 준비한 근육 이완차 레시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차는 근육 수축과 이완에 필요한 미네랄을 자연스럽게 보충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재료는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재료는 감자 1개, 우엉 반, 뿌리 대추 5개, 그리고 물 1리터입니다. 감자는 껍질째 깨끗이 씻어서 얇게 썰어주세요. 감자 껍질에 칼륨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우엉은 흙을 깨끗이 씻어내고 어슷하게 썰어주세요. 대추는 씨를 빼고 반으로 갈라줍니다. 큰 냄비에 재료를 모두 넣고 물 1리터를 부은 다음 센 불에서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약한 불로 줄이고 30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재료의 영양분이 물에 우러나도록 충분히 끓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 끓으면 체에 거르거나 건더기를 건져내고 차만 따로 담아둡니다. 식힌 다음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3일 정도는 드실 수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컵씩 마시면 됩니다. 특히 저녁 식사 후나 잠들기 2시간 전에 따뜻하게 데워서 마시면 좋습니다. 이 차가 효과가 있는 이유는 각 재료에 들어있는 영양소 때문입니다. 감자에는 칼륨이 풍부한데 칼륨은 근육 수축과 이완에 꼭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칼륨이 부족하면 근육이 제대로 이완되지 못해서 쥐가 잘 납니다. 바나나에도 칼륨이 많지만 당분도 많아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주의해야 하는데 감자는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우엉에는 마그네슘이 들어있습니다. 마그네슘도 근육 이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미네랄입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이 긴장 상태를 유지해서 쥐가 나기 쉽습니다. 또 우엉은 혈액순환을 돕고 노폐물 배출에도 좋습니다. 대추에는 칼슘과 철분이 풍부합니다. 칼슘도 근육 수축에 관여하는 중요한 미네랄이고 철분은 혈액을 만드는 데 필요합니다. 빈혈이 있으면 근육의 산소 공급이 잘 안 되어서 쥐가 날 수 있는데 대추가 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차를 꾸준히 드신 70대 환자분은 한 달 만에 쥐 나는 횟수가 절반 이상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처음에는 맛이 좀 이상하다고 하셨는데 마시다 보니 구수하고 은근히 중독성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취향에 따라 꿀을 조금 넣어 드셔도 좋습니다. 다음으로 취침 전 간단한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스트레칭은 2분 정도면 충분하고 침대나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매일 밤 자기 전에 습관처럼 하시면 쥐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첫 번째 스트레칭은 종아리 늘리기입니다. 침대 가장자리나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펴세요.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종아리 뒤쪽이 당기는 느낌이 들도록 합니다. 15초 유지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양쪽을 두 번씩 반복하세요. 두 번째는 허벅지 앞쪽 늘리기입니다. 서서 하는 것이 좋은데 균형이 불안하시면 벽이나 가구를 잡고 하세요. 한쪽 무릎을 구부려서 발을 엉덩이 쪽으로 당깁니다. 허벅지 앞쪽이 당기는 느낌이 들면 15초 유지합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하고 양쪽을 두 번씩 반복합니다. 세 번째는 발목 돌리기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들어 올리고 발목을 천천히 돌립니다. 시계 방향으로 10번, 반대 방향으로 10번 돌립니다. 반대쪽 발목도 똑같이 합니다. 이렇게 하면 발목 주변 근육과 인대가 부드러워지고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네 번째는 발가락 펴고 오므리기입니다. 발가락을 최대한 쫙 펴서 5초 유지했다가 주먹 쥐듯이 오므려서 5초 유지합니다. 이것을 10번 반복합니다. 발바닥 근육을 자극하고 발가락 관절을 부드럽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스트레칭을 매일 밤 하시면 2분 정도 걸립니다. 텔레비전 보시면서 하셔도 되고 침대에 누워서 하셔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매일 꾸준히 하는 것입니다. 3일 하고 안 하면 소용이 없고 최소한 2주 이상은 꾸준히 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되 저녁에는 조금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에 물을 1.5리터 정도 마시되 저녁 6시 이후로는 양을 줄여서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를 줄입니다. 대신 낮에 충분히 마시도록 합니다. 식사도 균형 있게 하셔야 합니다. 특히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시고 유제품이나 멸치 같은 칼슘이 풍부한 음식도 챙겨 드세요. 견과류에는 마그네슘이 많으니 하루에 한 줌 정도 드시면 좋습니다. 바나나나 고구마도 칼륨이 풍부해서 도움이 됩니다. 술과 카페인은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술은 이뇨작용을 해서 체내 수분과 전해질을 빼앗아갑니다. 카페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녁에는 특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따뜻한 우유나 허브차를 드시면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도 중요합니다. 하루 30분 정도 걷기 운동을 하시면 다리 근육이 강화되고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다만 저녁 늦게 격렬한 운동을 하면 근육이 피로해져서 오히려 쥐가 날 수 있으니 오후 5시 이전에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약을 복용하고 계신다면 담당 의사 선생님께 쥐가 자주 난다고 말씀드리세요. 일부 약물은 쥐를 유발할 수 있는데 필요하다면 약을 바꾸거나 용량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임의로 약을 끊거나 줄이면 안 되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이 긴장하고 근육도 경직됩니다. 명상이나 심호흡, 가벼운 산책 같은 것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거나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쥐가 났을 때 응급처치로는 윗입술 중앙 꼬집기를 5초씩 3번 이상 반복합니다. 다리 엇갈려 앉기로 30초 동안 유지합니다. 승산혈, 양릉천, 위중혈 같은 혈자리를 5초씩 3번 지압합니다. 적절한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늘려줍니다. 온찜질과 마사지로 마무리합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잠들기 전 따뜻한 물에 발을 10분 담급니다. 잠잘 때 발을 10cm 정도 높입니다. 잠자리를 따뜻하게 유지합니다. 감자, 우엉, 대추로 만든 특별차를 하루 한두 컵 마십니다. 취침 전 2분 스트레칭을 매일 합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균형 잡힌 식사를 합니다. 규칙적인 운동으로 근육을 강화합니다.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쥐 나는 횟수가 줄어들 것입니다. 저는 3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면서 이 방법들의 효과를 직접 확인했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다만 쥐가 너무 자주 나거나 다른 증상이 동반되면 꼭 병원을 방문하셔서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은 일반적인 근육경련에 효과적이지만 질병이 원인인 경우에는 근본 치료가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하시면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배운 방법들을 직접 해보시고 효과가 있으셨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윗입술 꼬집기 효과 있었어요. 특별 차 만들어 마셨더니 쥐가 안 나요. 이런 여러분의 경험담이 같은 고민을 하시는 다른 분들께 큰 용기와 희망이 됩니다. 혹시 다른 궁금한 점이나 다루었으면 하는 건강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서 다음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무릎 통증 완화법, 어깨 결림 해소법, 불면증 극복법 같은 주제들도 준비 중입니다. 건강한 노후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